증강 현실 속 악몽, 할아버지의 게임이 된 조직 스토킹의 진실. 상상해보세요. 일상 속에 숨어든 증강현실 AR게임. 그러나 이 게임은 단순한 오락이 아닙니다. 머리 위에서 복잡하게 얽힌 전선들 그리고 당신의 주변에서 속삭이는 불쾌한 목소리들. 누군가의 거짓말 같은 메시지가 내 귀에 달가운 속삭임으로 스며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조직 스토킹의 기괴한 세계로의 초대장을 받게 됩니다. 할아버지는 과거의 전설을 현대에 응용해 아들 손자들에게 우리의 게임이 다가왔다며 자랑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게임은 무한히 반복되는 괴롭힘의 연속이었습니다. 마치 양측에서 실로 뽑아낸 실타래처럼 서로 얽힌 가해자들은 하루에도 수십 차례 그들만의 이야기를 나누며 피해자의 여가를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약속이나 한 듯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불쑥 나타나는 그들. 친구가 패딩을 입은 듯한 모습으로 두리번거리며 소환되는 장면은 마치 영화 속 악당들이 습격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데서 감시한다니 진짜 시간이 없나 보네. 한 가해자가 태연히 외칩니다. 조금 더 열심히 굴러볼까? 전체적으로 정교한 계획을 세운 듯한 그들의 모습은 비극하면서도 어딘가 웃음이 나옵니다. 그들의 통제된 대화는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연정가처럼 비극적인 정체성을 가진 만담이 되어버리죠. 누가 말했을까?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지방의 공사장 인부가 말해줄 수 있는 흐릿한 소리 속에서 내 뒤를 왜 쫓아오는 거야, 우린 친구잖아. 라는 의처 커플의 농담이 담겨있는 것도 모릅니다. 한적한 도로를 지나는 오토바이 배달부는 마치 신호음으로 귀찮은 경고와 함께 도망치듯 그들의 음성을 남겨놓고 사라집니다. 상대방이 귀찮아할 거란 걸 알고 있지만 그게 내가 즐기는 일일지도 라며 익숙해질 만큼 잔인한 현실에 스스로를 조건화해가는 그들. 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인가요? 거기 내가 전해줄 게 있어. punchline을 날리고는 가까운 나무 뒤로 사라지는 택배기사는 마치 모든 것이 예고된 것처럼 반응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